중앙검사장과 주로 주례 회동을 통해 중요 사건을 보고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총장 취임 후 2년 동안 뭘 했는지 직무유기에 가까운 불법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이 총장이 이번 청문회 나와서 진실을 말할 용기가 없으면 차라리 후배에게 그 자리를 물려주는 등 거취에 대해서 입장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앙지검과 수사검사들은 이와 같은 행위야말로 집단 항명입니다. 박정훈 대령의 진실을 밝히려는 행위를 집단 항명죄로 입건할 것이 아니라 지금 특혜 수사를 펼치고 대통령실과 짜고 치는 수사를 하는 검사들을 집단 항명죄로 엄벌해야 할 것입니다.
위원장님,
위원장님께서 불출석 증인에 대해서 형사 고발과 정확한 조치를 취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이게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예? 이게 도대체 무슨 발언이에요, 이게? 간사님,
발언 중에 좀 끼어들지 마세요.
지금 이게 의사진행 발언이에요?
발언권 엄호하세요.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정말?
자,
기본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형사고발이 필요하다고요.
위원장님, 제대로 저 의사진행을 시켜야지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예? 그게 지금 의사진행 발언이에요? 지금 위원장님한테 뭘 요구하는 의사진행이에요?
송석준 의원, 매번 상습적으로 이렇게 하시는데 오늘 계속 그렇게 하시면 145조 2항을 적용하겠습니다.
자, 매번 상습적으로 이렇게 엉터리로 진행을 해요.
주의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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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세요.
상습적으로 그렇게 진행하지 마세요. 예?
송석준 의원 당분간, 자, 다들 조용히 하시고요.
왜? 저도 법사위원 아닙니까?
송석준 의원 당분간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자, 유상범 간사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위원장님, 이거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의사진행 발언의 적절성에 대해서 위원장에게 항의하는 것은 의원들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정당한 얘기고 그것이 질서 유지와 무슨 관계가 있다고 지금 발언권 중단을 하십니까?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네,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하잖아요, 지금.
네.
이런 식으로 전행을 해서 마음대로 법을 해석하는 정청래식 법 해석이지 이게 법대로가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권한을 남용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권한을 남용하셔가지고 법사위가 무슨